맛있겠다. 점심 여기에 아보카도랑 삶은 계란 먹고 이건 사장님 추천 소스예요. 그리고 연어 추가했는데 이건 이따가 저녁에. 짠!
오후 운동 갑니다. <laughs> 아, 진짜 가기 싫다.
오늘 저녁은 아까 추가한 연어랑 아보카도 반쪽이랑 단백질 쉐이크예요. 아까 포케 조금 남은 게 있어가지고 삶은 계란이랑 좀 먹으려고요. 짠!
아, 30분 사이클. 아, 완전 더워요. 땀 보이나? 너무 힘들어요. 30분 만에. 아니, 오늘 운동 갔다 오면서 단백질 쉐이크 사왔어요. 아니, 어제 딱 저녁에 딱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샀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씻고 이제 밥 먹을. 오트밀에 오리고기랑 미나리 볶았고요. 제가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청양고추 그리고 그냥 삶은 계란 하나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와, 땀 보이세요? 와, 사이클 30분. 30분 러닝 뛰고 쿨다운 중입니다. 골프 레슨이 있어가지고 운동 끝나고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단백질 쉐이크 가지고 왔어요.
점심에 오트밀 계란죽이 남아가지고 그거에 불닭, 닭가슴살.
진짜 너무 쬐끄만해서 먹을 게 없다, 먹을 게.
<laughs> 운동하고 집 오자마자 바나나 하나 흡입하고, 이게 좀 <laughs> 모양은 그렇지만 계란 토마토 닭가슴살에 이 저당 팥 앙금을 만들어봤어요. 그 요거트. 이따가 디저트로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죽겠다.
일단 바나나랑 단백질 쉐이크 먼저 먹겠습니다. 아, 배고파.
오늘 헬스장 쉬는 날이어서 집 앞에 공원을 1시간 정도 뛰어볼까 합니다. 헬스장 가서 1시간 사이클 타고 러닝 인터벌 하는 것보다 공원에서 하는 게 제가 잘 못 뛰어서 그런지 칼로리가 소모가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30분 인터벌 뛰고 너무 힘들어서 그냥 동네 한 바퀴 1시간 걷고 그 다음에 다시 마무리로 1시간, 30분 인터벌 하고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
일단 단백질 쉐이크 먼저. 이거 현미쌀 100g에 야채랑 오이랑 수란 했는데 <laughs> 수란 다 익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간장 조금이랑 들기름이랑 소스 만들어서 비벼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김을 추가했어요. 이 마녀 수프를 만들었는데 <laughs> 실패했어요. 아니, 아까 마녀 수프를 먹었는데 편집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또 현미밥 100g하고 오리고기, 청양고추 좀 채소해가지고 먹을게요. 지금은 7시 27분이에요. 오늘 점심입니다. 너무 배고파요. 바나나랑 단백질 쉐이크, 마녀 스프, 그다음에 이따가 먹을 이거 저당 팥에 요거트.
아까 저녁을 조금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좀 걸으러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조금 더 하려고 했는데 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아침 공복 유산소하고 단백질 쉐이크랑 바나나 먹으려고요. 원래는 공복 유산소 1시간 하고 일 보고 오후에 운동을 와야 되는데 오후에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못 올 것 같아요. 오후 운동을 못 할 것 같아서 저 먹고 조금 쉬었다가 그리고 운동을 1시간 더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운동 끝나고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마시면서 오늘 점심 뭘 먹을지 생각해 볼게요. 현미밥 100g에 달걀이랑 토마토 볶아서 소금이랑 후추 약간 간해가지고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간식 좀 먹습니다. 요즘 제 최애 간식. 오늘 저녁은 그렇게 배가 엄청 고프지 않아서 요거 닭가슴살 하나만 먹으려고요. 요거 화이트 머쉬룸 맛 닭가슴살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1시간 걷기 완료. 걷는 데만 해도 힘들다.
드디어 몸무게 숫자 앞자리가 4로 바뀌었어요. 예, 박수! 너무 행복해요. 일단 헬스장 가가지고 인바디 한번 재보고 이렇게 10일 공복 유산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